안녕하십니까. 천안 착한 부동산입니다. 유튜브 검색창에 천안 착한 부동산을 검색하시고 구독을 눌러주시면 제가 올려드리는 물건을 실시간으로 받아보실 수가 있겠습니다. 오늘은 천안 목천읍 교천리 이십일 번 국도 근거리 교천리에 있는 토지를 소개시켜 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바로 도로와 접해 있는 이 토지가 오늘 소개시켜 드릴 토지가 되겠습니다. 옹벽이 처리가 되어 있고 그 위로 보이는 얕은 지대가 약간 높은 이런 토지가 되겠는데요. 토지를 좀 더 살펴보도록 할게요. 현장 와서 보시게 되면 이렇게 도로와 옹벽이 있고 음, 약간 지대가 높습니다. 도로보다 약간 높으면서 잡목이 좀 있는 얕은 산이 되겠습니다. 토지 바로 앞에는 천안시에서 매립한 오수관로가 보여지고 있으면서 바로 배수관로가 보여지고 있습니다. 이 토지의 지목은 대가 되겠습니다. 바로 건축 가능한 지목 대지, 면적은 칠백칠십일 제곱미터, 평수로 이백삼십삼 평, 매매가는 이억이 되겠습니다. 도로보다 지대가 높아서 조망을 확보할 수 있고 지목이 대지라 전용비가 들어가지 않는 아주 괜찮은 토지가 되겠습니다. 이십일 번 국도와는 바로 일 킬로미터 반경 내에 있는 가까운 거리의 토지가 되겠는데요. 토지를 좀 더 살펴보면 지금, 어, 주택과 토지 사이에 경계를 보시면, 어, 이렇게 표가 납니다. 이 옹벽 처리가 되어 있는 토지가 매매 대상 토지의 면적에 포함되겠습니다. 도로에서 옹벽 처리가 되어 있으면서 그 위에 토지가 되겠는데요. 아래쪽에 약간 토지 쪽으로 콘크리트를 작업을 해놨는데 이쪽으로 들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. 여기 농사짓던 이 토지, 여기 조그마한 이 토지도 매매 대상 토지에 포함된 면적이 되겠습니다. 해가 잘 들어서 아침인데도 굉장히 따뜻합니다. 여기선 텃밭으로 사용하시고 지금 요 연결되는 이 부분, 비포장도로 이 부분도 다 매매 대상 토지가 되겠습니다. 풀이 무성한데요. 칡넝쿨이 얽히설키 엉켜져서 좀 높게 보이고 있습니다만 사실 이 풀을 걷어내면 그닥 높지는 않을 겁니다. 다시 아래로 내려가면서 토지 전체적인 모습을 비춰보도록 하겠습니다. 밤 떨어져 있는 밤 껍질이 많이 있어서 혹시 찔릴까봐 조심조심 올라가고 있습니다. 옛날에 이곳에 주택을 지었었던 모양입니다. 전체적인 조망이 아주 괜찮은 위치가 되겠습니다. 이 토지의 건폐율은 일반 계획관리보다 높은 육십 퍼센트, 용적률 또한 일반 계획관리보다 더 높은 용적률 백에서 이백 퍼센트 이하의 건축이 가능하겠습니다. 토지의 면적은 이백삼십삼 평, 매매가 이억, 이곳의 공시지가는 약 삼 점 삼 제곱미터당 삼십삼만 원이 되겠습니다. 지대가 높아서 조망을 확보할 수가 있겠습니다. 방향 또한 남서향으로 해가 잘 들고 지대가 높으니 바람도 잘 통하겠습니다. 위치가 정말 좋습니다. 이 토지를 중심으로 한 바퀴 돌아보도록 하겠습니다. 이 토지의 끝지점에서 우측으로 가는 길도 있고 좌측으로 가는 길이 있는데요. 우측으로는, 어, 새로운 전원주택들이 많이 들어섰습니다. 좌측으로 가보도록 하는데요. 어, 원주민들께서 많이 사시는 이 좌측길 보여드리고 있습니다. 이 근거리에는 제일종 일반 주거지역으로 변경이 됐기 때문에 향후에 가치 상승에 대한 기대가 매우 큰 위치가 되겠습니다. 지금 차량들이 이동하는 곳이 이십일 번 국도가 되겠고요. 바로 아래, 어, 택배차가 지나가고 있는데요. 노란색 그곳이 지산리로 들어오는 길이 되겠습니다. 이곳은 취암산 위치를 비춰드리고 있습니다. 수도 전기가 다 인입이 되어 있고 지목이 대지인 토지, 도시지역의 일종 일반 주거지역으로 도시계획이 잡혀있는 토지를 소개시켜드리고 있습니다.
토지의 모양을 살피고 있고요. 왼쪽으로는 지산리 도로가 되겠습니다. 이 토지의 전반적인 상황을 올려드리고 있는데요. 도시지역의 제일 종 일반 주거지역으로 변경된 위치 좋은 토지를 살펴드렸고요. 토지에 대한 상세한 내역은 우측에 올려드렸습니다. 많은 분의 관심 부탁드리면서 여러분 가정에 행복 가득하시기 기원드리겠습니다. 고맙습니다.